이번 시간에는 사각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삼각형을 다 배웠고요. 이번 시간에는 사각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사각형의 기본 흐름을 생각을 해볼게요. 삼각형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아, 삼각형. 자, 삼각형, 그냥 일반 삼각형이 있는데 인간처럼 진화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어, 삼각형은 세 개의 변이 있는데 그 세 개의 변 중에 두 개가 똑같은 변을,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조금 진화한 거지. 자, 여기서 더 진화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렇지. 두 개가 아니고 이번엔 세 변이 다 똑같다. 이거 뭐라고 하지? 그렇지, 정삼각형이라고 하죠. 이렇게 삼각형이 변화, 진화한다. 자, 마찬가지야, 얘들아. 마찬가지로 사각형도 진화합니다. 자, 일반적인 사각형, 뭐 그냥 막삼각, 막사각형이 있겠지, 그지? 자, 근데 얘는 어, 변의 길이는 나중에 둘째 치고라도 지금 마주보는, 그러니까 총 네 개의 변이 있기 때문에 마주보는 변들을 이제 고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주보는 변이, 삼각형은 변이 세 개라서 마주보는 대변이 없었지만 마주본다 해서 대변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사각형은 변이 네 개이기 때문에 짝꿍이 있다는 거야. 마주보는 변. 자, 그랬을 때 어, 한 쌍의, 그쵸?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뭐라고 하냐면, 그치, 사다리꼴이죠. 사다리의 모양이다 해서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이거 초등학교 때 아마 배웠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진화해서 한 쌍이 아니고 이번에는, 그렇지, 나머지 두 변마저 평행한 거, 그렇죠. 요렇게 생긴 거. 자, 그래서 한 쌍의 대변 평행하고 또 다른 한 쌍도 평행한 거. 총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걸 뭐라고 한다? 그치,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평행사변형이란, 자, 얘는 평행사변형의 뜻입니다. 뜻, 정의라고 합니다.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자, 평행사변형이란 사변, 네 개의 변이 짝꿍끼리 평행한 그런 형태의 도형이다라는 겁니다. 즉, 짝꿍끼리, 즉, 두 쌍의 마주보는 네 개의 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사변형, 평행한 사각형을 얘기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자, 사각형 부분에서는 내용을, 내용, 그러니까 정의, 그 다음에 성질, 그 다음에 그게 되기 위한 조건, 이런 것들이 있어서 외워야 될 게 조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어, 의미를 알고 외워주시는 게 더 수월하겠죠. 자, 그럼 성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평행사변형에 그러면 어떤 성질이 있는 것인가? 자, 증명은 교과서에 있는데 그거, 그 증명을 이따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성질. 두 쌍이, 그렇죠? 총 변이 네, 네 개이기 때문에 어, 쌍, 짝꿍을 지으면 두 쌍이 나온다. 그 두 쌍인 대변의, 그렇지, 길이가 같다. 변의 길이가 같다.
두 번째, 그렇죠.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의 맞아요. 크기가 같다. 즉, 두 쌍의 짝꿍끼리 같다 이 얘기예요. 자, 세 번째는 좀 생소한데 대각선이, 대각선이, 자, 대각선이라는 건 무엇이냐? 어떤 점이 있을 때, 어, 이웃하는 곳이 아니고, 그렇죠? 도형을 뚫고 가는 이웃하는 점이 아닌 점을 이을 때 대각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대각선을 이었을 때, 어, 얘가 신기하게도 뭐 한다? 그렇죠. 얘가 반띵이 된다 이거야. 이등분이 된다. 그렇죠? 이등분이 된다. 이등분한다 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아, 대각선은 이등분 되는구나. 이 세 개의 성질 꼭 알아두셔야 돼요. 첫 번째 뭐였죠? 그렇죠. 대변이 같다. 자, 마주보는 변이 같다고요. 그러니까 오니까 y가 오다 이 얘기야. 음, 마주보는 변이 같다. x는 팔이다 하면 끝이겠죠. 음. 자, 두 번째 성질 뭐였을까? 그렇죠. 대각의 크기가 같다. 두 쌍. 마주보는 애가 똑같다. 아, 그러니까 x는 백이십 도다라는 거죠. 도는 있으니까 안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y끼리 똑같을 거야. 마주보니까. 그지? 자, y를 구하고 싶어. 나 x가 백이십 도라며. 자, 사각형은 전체각은 맞아요. 삼백육십 도에서 백이십, 백이십 총 이백사십을 빼면 백이십 도. 그것을 y 두 명에서 나눠 먹어. 그러니까 그렇지, 육십 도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다르게 풀어도 됩니다. 어떻게 풀면 좋을까? 자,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백이십이 두 개고 y가 두 개라며. 자, 그러면 백이십 하나, y 하나 더하면 얼마일까? 자, 전체가, 전체가 삼백육십 도인데, 그지? 전체 각이 삼백육십 도인데 그 중에서 옆에, 지금 무슨 말이냐? 마주 보는 건 똑같고요. 자, 얘 이웃한, 옆에 있는 각, 이웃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웃한다, 이웃사촌. 이웃사촌인 각끼리 더하면 대표 한 명, 대표 한 명이잖아. 그러니까 삼백육십에 딱 절반이 되겠네. 그러니까 몇 도? 그렇지, 백팔십 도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렇지, 옆에 있는 이웃사촌, 이웃하는 각끼리 더하면 사각형의 반띵이잖아. 그죠? 이렇게 묶어도 상관없어요. 사각형의 반띵. 그래서 얘네 둘 더하면 백팔십 도다 라고 풀면 조금 더 계산이 수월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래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 평행사변형이래요. 네, 그러면 마주보는 아, 요놈이 육십이구나. 자, 그 다음에 그렇지, 이웃하는 각은 더해서 얼마 나온다? 백팔십 도. 자, 그러니까 A는 백이십 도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A가 벌써 나왔네. 맞아, 백이십 도. D는 육십 도다 라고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다? 그렇지, 대변의 길이가 같다. 즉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 자, 그러니까 에이디 길이 얼마? 그렇죠, 오 센티미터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백이십 도, 육십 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자, 사 번 해봅시다. 자, 대각선이네. 대각선 어떻게 된다? 그렇지. 이등분 된다. X는 삼이 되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눈금선 잘 봐야 돼요. Y는 반이 끊어진 형태고요. 전체가 십이야. 그러니까 십이의 반 육이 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지. 자, 오 번, 육 번 중요하지. 자, 얘는 뭘 이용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마주보는 것 같다면서요, 선생님. 여기 Y래요. 그죠? 해서 여기 삼각형에서 백팔십 빼도 돼요, 사실은. 백팔십에서 팔십 빼니까 보나마나 백 도지 뭐, 그지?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자, 근데 뭐 이렇게 풀고 끝낼게요, 그러면. 자, X를 구해보자, X. 자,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백 도고 이웃하는 각도 하면 백팔십이라며, 그지? 백 도 있고 오십 도 있어. 총 백오십 도를 빼면 되네. X는 삼십 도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죠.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어, 자, 이걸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우리 평행사변형은 평행한다. 그렇죠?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요. 자, 평행할 때는 동위각과 엇각이 똑같아. 평행한, 어, 두 개의 선이 있을 때, 자, 그랬을 때 동위각이라는 건 어떠한 각을, 어, 엘리베이터 내리듯이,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듯이 내려가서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 같고요. 엇각이라는 것은, 그렇지, Z자 모양 쓴다고 했죠? 엇갈린 쪽. Z자 모양을 썼을 때 꺾이는 두 개의 부위가 똑같다. 자, Z자가 뒤집어져도 꺾이는 두 개 똑같다. Z자가 누워있어도 꺾이는 두 개 똑같다. 평행하다면 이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Z자를 썼더니 꺾이는 두 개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X는 삼십이다 라고 바로 구해도 되겠습니다. 자, 육 번도 한번 해보자. 육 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우선, 어, 이웃하는 각을 더하면 백팔십일 엠에, 자, 그러니까 백이십에다가 뭘 더하면, 그렇지, 육십 도 해야 백팔십이 된다. 자, 이렇게 하면 백이십 도를 썼네. 자, 이제 한번, 어, 오십 도는 어디다 써먹을까? 얘는 뭐, 어, 각도 아니고 이 평행사변형의 내 각도 아닌데. 자, 이럴 때 평행을 쓰는 겁니다. 자, Z자를 가볼게. Z자 가볼게. 오십 도에서 꺾이게. 그러면 여기서도 한 번 더 꺾어줘야 되겠죠? 자, 그럼 오십이면 여기도 맞아. 오십 도다. 자, 백이십 도가 여기 백이십 도면 여기도 백이십 도잖아요. 그죠? 그럼 백이십 도에서 오십 도를 빼네요. 맞아. Y는 칠십 도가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조건, 어, 그리고 그러니까 개념, 그 다음에 정의, 그 다음에 성질을 알아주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왜 평행사변형, 즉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어, 대변의 길이와 대각의 크기가 같을까를 증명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왼쪽에 있는 평행사변형을 같으려면 합동인 거, 합동인 걸 보여야 되기 때문에 반을 딱 갈랐다는 거예요. 반을 이렇게 갈랐죠, 지금. 여기 반을 갈랐더니 오른쪽 모양이 됐다. 자, 그랬을 때 평행이기 때문에 엇각이 똑같아. 그래서 동그란 각이 동그란 각 똑같다. 이렇게 표시한 거죠. 지금 동그라미, 흰, 흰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누워있는 요놈도 엇각이야. 평행하니까. 그지? 자, 그러니까 여기 색칠된 동그라미, 검은 동그라미, 검은 동그라미가 똑같다. 해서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림이. 자, 그럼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이 있는데 이것이 합동이다. 똑같다라는 걸 보이면 어, 마주보는 변이 똑같고 각도 똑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자, 항상 합동인 걸 보이는 증명에서는 대응점을 잘 맞춰서 써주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의 대응점을 우선 어, 정해보고 써보고 그 다음에 어, 증명에다 집어넣는 게 안 틀리겠죠. 자, 일 번 삼각형에서 A라는 점을 볼게. A라는 점은 검은 동그라미야. 자, 그럼 이 번 삼각형에서 검은 동그라미를 가진 각? 그렇지, C라는 점. 그러니까 얘는 C하고 대응된다 이 얘기야. 자, B라는 점 볼게요. B라는 점은 어, 밖에 있는 점, 색 아무것도 표시 없는 거. 그러니까 이 번 삼각형이 D겠죠. 그죠? 자, 삼, 음, 그 다음에 C라는 거. C라는 일 번 삼각형의 C 쪽은 흰 동그라미죠. 자, 여기가 흰 동그라미네. 이 번 삼각형에서는 A와 대응한다. 요것만 찾을 수 있다면, 그렇죠. 오른쪽에 쓰는 건 문제가 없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 비에이씨, 각 비에이씨, 그치? 자, 그러면 B 짝꿍이 누구야? D니까 D부터 쓰면 돼. 그렇죠? A는 C니까 C, C 짝꿍 A다. 그렇죠? 엇각이랑 같다. 즉, 검은 동그라미는 검은 동그라미랑 같다란 얘기예요. 엇각이 같은 이유? 평행하니까. 그치? 평행이므로 평행기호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에이씨비, A가 먼저 나왔으니까 C 써주고요. 짝꿍 C 나왔으니까 A 써주고, 그죠? B 나왔으니까 D 써준다 라고 해주시면 되죠. 즉, 흰 동그라미는 흰 동그라미랑 같다 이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공통변 누구? 그렇지. 두 개 삼각형의 공통변. 그렇죠. 에이씨. 자, 그러면 일, 이, 삼에 의해서 한 변 S와 양극각이 똑같네. 즉, 그래서 그렇죠. 에이에스, A 합동이다. 자, 이때 또 적어줘야겠지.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렇게 읽었네. 그렇지. 에이비씨를 읽었으니까 여기도 순서대로 읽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삼각형 씨디에이와 합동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좀 증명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대응점만 잘 찾으면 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 아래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어, 세 번째 조, 어, 세 번째 성질을 증명 한번 해보도록 하자. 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 하느냐. 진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어, 이제 아, 아까 마주보는 대변이 같고 대각이 같다. 아, 어쨌거나 평행사변형이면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 될 것이냐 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각선을 열심히 그었어요. 자, 그었더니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이 있다. 자, 우선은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변 똑같고, 그죠?
자, 평행하니까 억각이 똑같아. 그지? 억각이 똑같아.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그렇죠. 흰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어요. 그죠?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억각이 똑같아. 그지? 억각이 똑같으니까 꺾인 두 개의 부분 검정 동그라미가 똑같다. 자, 그러면 한번 또 대응점을 써보도록 하자. 그죠? 자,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의 대응점. 자, A라는 점에 일 번 삼각형에서 A라는 점은 흰 동그라미, 그러니까 그렇죠. C 바로 보이죠, 이제. 자, B라는 점은 검정 동그라미, 그렇지. 이 번 삼각형에서 D. O라는 점은 나머지 점, 그렇지. O. 아, O에서 만나니까. 자, 이렇게 구했으니까 이제 쓰는 거 편하지. 에이비오 그대로 읽었네. 그러니까 씨디오가 나오겠죠. 비에이오, 비에이오. 자, 그러면 그렇죠. 디씨오. 자, 억각으로 똑같고요. 자, 대변의 길이 같다. 자, 그러니까 에이비라고 읽었어, 얘들아. 에이비. 그렇지. 에이비니까 씨디라고 써주면 끝이죠. 자, 얘도 볼게요. 변 하나에다가 두 개의 끼인 각이 똑같구나. 무슨 합동? 그렇지. 에이에스, 에이 합동이다. 자, 이제 읽어볼까? 오에이비, 오, 오에이비라고 읽었으니까 오, 그렇지. 씨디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